네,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어, 유튜브에 지금 이제 네, 웹사이트 유튜브를 보고 네, 이걸 보고 Flowise라는 거, Flowise 에이아이가 있더라고요. Flowise 에이아이는 코드를 어, 이용하지 않고 코드가 하나도 없는 no-code죠. 지유아이로만 가지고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설정하는 거를 제가 이걸 보고 이제 따라해봤어요. 그래서 Flow 에이아이라는 여기 이제 들어가면 Flowise 에이아이입니다. 들어가면 여기 이제 사이트가 있고, 네, 그럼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제가 먼저 그거를 음, Flowise가 뭐냐, 왜 그렇게 됐냐, 어떻게 동작하는 있겠죠. 어, 이제 이렇게 쭉 있고, 그래서 우선은 여기 command 씨엠디에서 먼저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요 명령어를 주면, 근데 이제 이걸 Node.js가 설치가 돼 있어야 돼요. Node.js 설치가 돼 있어야 엔피엠이라는 이 명령어를 먹어요. 그래서 엔피엠으로 Node Package Manager예요. 그래서 Node Package Manager install 이 마이너스 G 옵션은 글로벌이에요. 이 컴퓨터 전체에 설치하겠다는 얘기고, 우리가 이 Flowise라는 이 패키지 설치를 합니다. 약간 시간이 좀 걸려요. 네. 오 분 걸렸네. 걸리고 나면 Flowise start라는 이 명령어를 줍니다. 그러면 Flowise가 스타트 되고 얘가 삼천 포트 실행이 돼요. 그러면 브라우저 가셔서 어, 브라우저 가시면 삼천 포트 여기에서 localhost 삼천 이렇게 명령을 줍니다. 그러면 여기 이런 화면이 떠요. 그래서 내가 새로운 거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는 거 flow chart, 차, chart flow죠. 그리고 여기 marketplace 가면 이 중에 뭐를 하나 선택하면 예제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예제, 그래서 이 예제를 가지고 이렇게 뭐 드래그하고 이거를 끌어다가 이렇게 예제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메뉴들 있고요. Flow 에이아이 이제 그 키도 있어요. 디폴트 키가 있어서 이제 뭐 생성한 키를 만든 에이피아이 키 같은 거죠. 여기 에이피아이 키네요. 그리고 얘를 복사를 해가지고 이제 뭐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만들 때 쓰는 거고. 그래서 marketplace에서 필요한 것들 뭐 선택해서 하면 되고요. Translator를 이제 해보면 여기 예제가 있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모델이 뭐냐, 그 에이피아이 키를 여기 넣어야 돼요. 에이피아이 키. 그래서 에이피아이 키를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 prompt value가 있어요. 어, 얘를 지금 use template 해서 네, 그러면 use template 하고 나면 여기에 그 챗, chat flow를 가져올 수 있고 이게 저장, 저장이고요. 여기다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저장을 하면 이제 제가 새로운 게 만든 거죠. 지금 이 상태에서 번역해서 만들게 번역 이를 만든 거예요. 이투 save. 여기 이제 그 에이피아이 키를 넣어야 돼요. 그 에이피아이 키는 OpenAI에서 발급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어. 모델이 있어요. 뭐 내가 사, 사 점대 버전 쓸 거냐. 어, 그럼 여기서 네, 근데 사 점대 버전 쓰면은 이제 요금이 많이 나오고 삼 점 오 버전을 쓰는 게 제일 좋고, temperature는 내가 이제 영부터 일까지인데 영을 하게 되면 그 OpenAI가 저 전체를 다 만들어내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사용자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를, 그 영 점 구면 OpenAI가 다 만들어내는 거고 영 점 일만큼만 어, 저기가 하는 거죠. 사용자의 그 어떤 옵션도 있는 거죠. 이게 영이면 OpenAI가 다 만들고 일이면 OpenAI가 안 만들고 사용자가 만들어내는 그런 거고 language 모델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음, format prompt value가 있어요. 원래 기본적으로 영어를 프랑스어로 이제 변환해주는. 근데 제가 어, 저는 이제 영어를 못하니까 요, 요거를 넣어. 이게 뭐 뜨는데 이게 되게 헷갈려. 한번 더 누르고 Korean로 Korean를 하고 요거를 누르면 적용된 거고요. 근데 여기서 이걸 누르고 한 번 더 누르고 English. 그래서 내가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는 거예요. 이 chatbot이. 이렇게 하셔서 저장하고 save. 여기 이제 있죠. 그러면 내가 음, 저 save. 아, 이게 지금 조금 여기가 바뀌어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어. 하고 체크로.
Add marketplace tool. 다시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 밝기를 하는 거 바꿨다가 schema로 어둡게 했다가 하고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다시 Flowise start. 예, 한점부터 아, 지금도 돌아왔네. 아까 뭐가 좀 더, 어, 엄청 많이 만들어졌네. 지금 뭐 잘못 만들었어요, 지금. 지금 서버가 이게 지금 서버인데, 서버가 아까 음, 여기에서 다시 Korean English죠. 여기서 누르고 그러면 안녕하세요. 음, 얘를 이제 하- 영어로 번역했고요. Hello고 뭐를 할까요? 오늘의 날씨는 뭐? 오늘의 날씨. 그러면 뭘 해볼까요? 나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가족 성명은 어, 윤석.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우리가 코드 하나도 작성 안 했잖아요. 코드 작성 하나도 안 했는데 이게 GUI 가지고서 이렇게 만든다라는 거예요.